토요일이던 지난 십오일 저녁 중국 상하이 한인타운으로 들어서는 虹泉路 초입부터 차들이 막혀 거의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한인타운 상가들로 향하는 차들이 왕복 이 차선 도로에 몰려들면서 극심한 정체 현상이 빚어진 탓이었는데요. 일부 사람들은 기다리다 지쳤는지 사십 도 가까이 치솟은 찜통더위 속에도 차에서 내려 한인타운 중심의 상가 밀집 지역으로 걸어가기도 했습니다. 장경범 상하이 한식발전협의회 회장은 작년에는 이 일대의 길이 막힌 적이 거의 없었는데 요즘 찾아오는 사람이 급증해 虹泉路 입구에서부터 차로 수백 미터를 더 들어와 주차하는데 한 시간 가까이 걸리기도 한다고 귀띔했습니다. 한인타운 한가운데 자리 잡은 쇼핑몰인 징팅톈디 일대에 아무리 적게 잡아도 만 명은 거뜬히 넘길 정도로 인파가 가득했는데요. 특히나 이십 대, 삼십 대를 중심으로 한 젊은이들의 비중이 높아 보였습니다. 한 고기 구이집에서 만난 젊은 중국인 고객은 두 시간 반을 기다려서 들어왔다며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 만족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상하이 虹泉路 일대에 형성된 한인타운이 상하이 인싸들의 인기 장소로 급부상하면서 음식점과 상점 등을 운영하는 한인 상인들은 모처럼 호황을 맞이했습니다. 십칠일 교민사회에 따르면 중국에서 코로나십구 확산이 비교적 성공적으로 저지되고 경제가 정상화되는 가운데 유독 상하이 한인타운의 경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징팅텐디에서 한국 음식점을 운영하는 한 교민은 작년 동기와 비교하면 배 가까이 손님이 늘었다며 원래 우리 가게는 한국 손님 비중도 작지 않았는데 요즘엔 중국 손님의 비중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로 늘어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현지 중국인들의 발걸음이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상하이 한인타운의 호황은 코로나십구로 중국인들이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는 현상과 관계가 깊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 등 해외 여러 곳을 자유롭게 여행하던 상하이의 젊은이들이 한국어 간판으로 뒤덮인 이국적 공간인 한인타운에서 여행 갈증을 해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장 회장은 몰려드는 현지 고객으로 보면 한인타운 형성 이래 최고 호황기로 보면 된다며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이후 한인타운 호황기를 능가하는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대중문화 분야에서 한한령이 여전함에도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 드라마 등 대중문화가 꾸준히 사랑받으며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 속의 포장마차 같은 한국의 일상 문화가 트렌디하다고 여겨지는 현상도 한인타운의 인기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여전한 한한령 탓에 중국판 넷플릭스 격인 아이치이 등에는 최신 드라마가 올라오지 않는데 어떻게 최신 드라마를 보느냐는 물음에 한국 드라마의 열혈팬인 한 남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다 봐요. 나오자마자 하루도 안 돼 자원봉사자들이 자막까지 달아주는데 이 사람들의 열정에 나도 놀랄 때가 있어요. 시나닷컴, 웨이보 등 중국의 에스엔에스에서는 한인타운의 여러 한국 음식점에 진로나 참이슬 글씨가 박힌 소주잔을 들고 찍은 인증샷을 올린 이들을 찾아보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어묵, 핫도그, 바나나 우유, 콜라포, 봉봉, 쌕쌕 같은 한국의 먹거리나 음료수, 아이스크림도 인터넷에서는 과시의 소재가 되는데요. 이천십칠 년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배치 이후 한중 관계의 급냉 사태, 올해 코로나십구 사태 등 예기치 못한 대형 충격파를 잇따라 겪으며 어렵게 중국에서 사업을 벌이던 한국 상인들은 모처럼 그간의 여러 어려움을 잠시 잊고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